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놀라우면서도 갑작스럽고 또 일견 고개를 끄덕이게 만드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6월 송해 선생님께서 세상을 떠나셨죠. 선생님은 떠났지만 전국 노래자랑은 남았습니다. 그럼 선생님께서 34년 동안 이끌어온 이 프로그램을 과연 누가 짊어지고 갈 수 있을지 끊임없이 의문이 제기되고 또 여러 이름들이 하마평에 올랐는데 그 적임자가 결정이 됐습니다. 바로 방송인 김신영 씨였습니다. 자, 김신영 씨, 왕관의 무게거든요. 과연 이 전국 노래자랑이라는 왕관을 짊어졌을 때 과연 견딜 수 있을지 많은 사람들이 이걸 두고 고민할 수밖에 없는데 왜 김신영이어야 했는지, 김신영이 적합한지, 그리고 왜 김신영일 수밖에 없었는지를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송해 선생님과 김신영 씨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1927년생 송해 선생님, 그리고 1983년생 김신영 씨. 나이 차이가 56입니다. 56년. 이 정도 되면은 손녀와 할아버지 뻘이라고 볼 수 있죠. 두 사람이 같은 프레임에서 잡힌 적이 있습니다. 시간은 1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MBC 세 바퀴였어요. 당시 송해 선생님의 진행으로 세 바퀴 노래자랑이 진행이 됐는데 여기 김신영 씨가 출연자로 참여를 하게 된 겁니다. 당시 출연해서 나미 씨의 빙글빙글을 불렀거든요. 댄스 삼매경에 빠져서 박자도 주셨지만 송해 선생님은 딩동댕을 주었습니다. 이에 김신영 씨가 송해 선생님에게 입술과 코에 막 뽀뽀를 퍼붓는 모습이 보여졌는데 이게 일종의 전국 노래자랑 패러디였어요. 전국 노래자랑을 보면은 딩동댕을 받은 수많은 일반인 출연자들이 선생님을 껴안고 뽀뽀 세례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런 모습들을 김신영 씨가 코믹하게 패러디했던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런데 이때 선생님이 딩동댕을 줬던 게 지금 와 생각하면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대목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김신영 씨가 MC를 맡게 된 게 딩동댕이 아니었나 이렇게 유추해 볼 수도 있는데 또 하나의 프로그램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바로 14년 전 방송됐던 MBC 무한도전. 2008년 7월에 방송됐는데 그 당시에 김신영 씨는 무한걸스의 멤버로 활동하고 있었거든요. 그들이 다 출연을 했습니다. 그때 무한걸스 출연진이 원더걸스의 So Hot을 패러디를 했어요. 그때 김신영 씨가 호응을 돋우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분위기가 딱이다, 전국 노래자랑 이런 자막들이 송출을 했는데 이것이 무한도전이 먼 훗날 김신영 씨가 전국 노래자랑의 MC가 될 것이라는 걸 예견을 했다, <laughs> 이런 얘기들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만큼 전반적으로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갑작스럽지만 이 소식에 대해서 김신영 씨는 어떤 소감을 전했을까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통에 누가 되지 않도록 즐겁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전국 노래자랑과 함께 자라온 제가 후임 진행자로 선정돼 가문의 영광입니다. 전국 팔도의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전통에 누가 되지 않게 열심히 진행하고 싶고 말로 표현 못할 만큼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라고 본인의 소감을 전했습니다. 자, 왜 김신영 씨였을까요? 왜 김신영이야만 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전국 노래자랑 MC의 자격을 하나씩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을 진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첫 번째 조건, 바로 입담과 순발력입니다. 기본적으로 전국 노래자랑은 비연예인들이 출연을 합니다. 이 방송의 ABC, 문법을 아는 분들이 아니에요. 좌충우돌이죠. 갑작스런 애드립, 당황스러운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이거를 다 현장에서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어요. 결국 이들을 모두 아우르는 입담과 더불어 언제 터질지 모르는 돌발, 돌출 행동에 대한 순발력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김신영이 어떤 연예인이죠? 2003년에 데뷔 직후부터 각광을 받았습니다. 당시 행리마라는 프로그램, 강호동 씨의 소나기를 패러디했던 프로그램이죠. 발군의 연기력을 선보였고 어느 예능에 나가서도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순발력으로 각광을 받았던 그런 연예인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생방송 라디오 MBC 정오의 희망곡을 장기간 진행을 하고 있죠. 이 장기간 정오의 희망곡을 진행을 한다는 건 그만큼 이 2시간의 시간을 홀로 진행을 할 만큼 입담도 좋고 또 이게 계속적으로 청취자들과 소통을 합니다. 전화 연결을 하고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문자 메시지를 읽으면서 또 소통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순발력이 굉장히 요하는 프로그램인데 김신영 씨가 12시에 맹주로 활약을 하고 있거든요. 결국 전국 노래자랑을 진행할 만한 역량을 오랜 기간 갖춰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대 장악력입니다. 전국 노래자랑의 출연진은 10세 미만, 꼬마아이부터 100세 어르신까지 다양합니다. 그들 누가 출연을 해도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소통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김신영 씨의 활동상을 보면은요, 개그우먼 활동 외에 DJ 활동 외에도 걸그룹 셀럽5의 멤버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부캐릭터 둘째 이모 김다비가 있죠. 둘째 이모 김다비가 중요합니다. 물론 부캐릭터지만 설정은 70대입니다. 주라주라라는 제목의 트로트곡도 발표를 해서 구수한 입담을 뽐내기도 했는데 결국 장년층의 특징을 그 누구보다 정확히 꿰뚫고 있고 이거를 몸으로 체화시킨 인물이라는 거예요. 이 김신영 씨는 또 아이돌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K-팝도 꿰뚫고 있거든요. 결국 젊은 신세대, MZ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모두 그들이 좋아하는 콘텐츠를 섭렵할 만한 재능을, 그런 노력을 해왔다는 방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지역 통합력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전국 노래자랑은 말 그대로 전국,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누빕니다. 각 지역을 정확하게 알아야지 현지 주민들과 소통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 김신영 씨, 대구 출신입니다. 경상도는 꽤 뚫고 있어요. 그리고 서울에서 굉장히 장기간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서울 지역, 경기 지역까지도 다 장악을 하고 있죠. 그리고 김신영 씨 그동안 보면 다양한 사투리로 여러 캐릭터들을 소화해 왔습니다. 여러분 정오의 희망곡 들어보셨어요? 저는 운전하면서 자주 듣는데 거기에 퀴즈를 낼 때 김신영 씨가 여러 캐릭터에 대입을 합니다. 시골에 계시는 어떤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형, 누나 여러 캐릭터로 김신영 씨가 변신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때마다 이 사투리 구사 능력이 대단합니다. 각 인물들, 캐릭터에 대한 관찰력도 뛰어나다는 거죠. 결국 어느 지역에 가든 김신영 씨가 철저한 사전조사에 이걸 체득시킨 캐릭터로 일일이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4번입니다. MC를 맡을 결심을 했다는 거죠. 자, 최근에 김신영 씨가 박찬욱 감독의 칸 영화제 감독상 수상작품 헤어질 결심에 출연해서 발군의 연기력도 뽐냈죠. 그래서 제가 MC를 맡을 결심이란 이런 타이틀에 붙여봤는데 다들 하고 싶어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MC 정말 많은 사람들이 탐냈어요. 저마다 내가 적임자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고 제작진에 어필한 사람도 있었고 대중들이 볼 때 이런 사람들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희 올댓스타도 관련 콘텐츠까지 만들었었죠. 그런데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분들과 제작진이 원하는 분들과 또 대중이 원하는 게 다 달라요. 이 모두를 다 만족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만큼 상징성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냥 이 순간에 잠깐 맡는다? 아니요. 송해 선생님이 34년 동안 지켜왔습니다. 결국 전국 노래자랑을 맡은 다음에 인정받기 위해서는 최소한 34년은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본전이에요. 결국 전국 노래자랑은 MC를 자주 바꿀 수가 없어요. 이렇게 긴 기간 매주 전국을 돌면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누가 있을지를 놓고 봤을 때 김신영 씨가 능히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고 나이대를 봤을 때 김신영 씨는 30년 후가 돼도 70대거든요. 그때도 진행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거죠. 김신영 씨가 이 발표가 난 후에 8월 30일 오전에 KBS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본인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신영 씨가 스스로 생각하는 본인이 MC로 발탁된 이유는 이거였습니다. 전국 어디에 갖다 놓아도 있을 법한 사람, 굉장히 평범하기 때문에 누구와도 잘 섞인다는 이야기죠.
문턱이 낮아 편하게 말 걸 수도 있고 장난칠 수도 있는 사람. 희극인 20년 차로 행사, 오디션 프로그램, 아이들 동요대회 등을 많이 진행을 해왔다. 동네 손녀나 동생, 이모처럼 편안한 사람이라서 선정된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지금 김신영 씨가 말한 이 조건들은 송해라는 사람이 30년 넘게 전국 노래자랑을 물 흐르듯 진행할 수 있었던 여러 조건들이에요. 이런 조건들을 김신영 씨도 갖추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TV 채널을 돌리던 시대, 주말 아침에 누워있으면 딴따라 딴따 하는 음악이 들려왔다. 프로그램과 같이 성장했는데 정말 뭉클하고 울컥하다. 제 건강과 국민 여러분이 허락하는 한까지 열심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내 건강이 닿는 데까지. 그만큼 길게 진행을 하고 싶다는 얘기였고, 송해 선생님이 했던 얘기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송해 선생님의 말씀이 기억에 남는다. 전국 노래자랑은 그동안 나와준 국민 여러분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에 흡수돼 배워가는 것 자체가 MC라고 하셨다. 이 이야기는 내가 나서서 내가 웃기려고, 내가 프로그램의 중심이자 주인공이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각 순간순간 무대에 오르는 그 주민들, 전국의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프로그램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들이 정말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옆에서 돕는 역할을 하겠다는 걸 김신영 씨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한 겁니다. 자, 김신영 씨가 진행하는 전국 노래자랑, 설 연휴도 지나고 오는 10월 16일 첫 방송이 됩니다. 과연 김신영 씨가 진행하는 전국 노래자랑은 어떨지 저희 올댓스타도 함께 지켜보고 그 방송 또 한번 리뷰해 드리겠습니다.